반갑습니다. 명실장입니다. 새차 만들기 프로젝트 세 번째 차량은 투싼 아이엑스 차량입니다. 지금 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아직 외관은 거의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헤드라이트도 조금 남아 있고, 어, 네, 간단하게 지금 저희가 디테일러명 본점 있는 곳이 김해라서 김해 장유 쪽에 유명한 저기 맘카페 저희가 저 사연이 있는 차량들을 원한다고 이렇게 글을 올려놔 놓으니까 이제 어머니들 연락, 저, 저 메일이 많이 오거든요. 그, 그 메일을 가지고 저희가 보고 조금 사연이 있으신 분들만 컨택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지금 세 번째, 세 번째 지금 선정되신 분은 사연을 제가 지금 소개를 바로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소개를 하자면 부산에서 쭉 살다가 십삼 년도 결혼을 하면서 장유로 터전을 잡게 되었어요. 대중교통으로 일을 하다가 십오 년도 출산을 하면서 일은 관두었고요. 아시다시피 장유에서 자차 없이 아이 키우는 게 얼마나, 얼마나 어려운지 눈물 표시가 있습니다. 예, 장유는 좀 그렇습니다. 요, 물론 뭐 버스나 이런 게 있기는 있는데 지하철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쉽지는 않죠. 어, 외벌이다 보니 한 대로 지금까지 지내고 있었는데 지금도 아들, 여덟 살 아들내미 학원이며 병원이며 대중교통으로 케어하고 있었는데 그런 딸이 안쓰러우셨던 건지 택시 운행하시는 친정아버지가 이번에 전기차로 차를 바꾸게 되면서 기존 운행하시던 택시를 소나타라고 그럽니다. 주면 가지고 가서 사용하겠냐고 하시네요. 감사히 받겠다고 한 지 반년이 지났는데 다음 주 드디어 순번이 돌아와서 전기차를 받는다고 기존 차를 들고 가라고 하십니다. 어, 근데 이건 제가 미리 이제 통화를 했는데 어, 그 순번에 조금 더 밀려셨나 봐요. 밀리셔가지고, 어, 일단은 원래는 이제 아버님 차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신차, 새차 만들기 프로젝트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아버님 차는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이제 지금 쉽게 하면 지금 남편분이 타고 다니는 거죠. 차 한 대를 출퇴근을 하시고 하시는데 이제 그 차를 가져가고 했는데 조금 전에 저한테 또 연락이 오셨는데 택시를 또 받으셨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한 두 분, 세 분 정도가 지금 또 다시 이제 사연이 와가지고 컨택이 돼 있는 상태라서 뭐 택시는 아마 조금 여유가 있을 때 제가 한 번 더 요 김땡땡 어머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그때 이제 택시는 따로 한 번 더 뭐 저 콘텐츠로 만들 수 있으면은 그때 한번 하는 걸로 하고, 어, 일단은 아빠의 땀과 추억이 있는 택시가 저에게 와서는 생애 첫 차가 되기에 이런 이벤트 글이 딱 저를 위한 것 같아 신청해 봅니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고, 어, 그 뒤쪽에 다시 메일 내용이 열심히 세 식구 태워서 잘 달려주고 있는 소중하고 고마운 차량, 어, 공구 년식 투싼 아이엑스입니다. 세월이 지난 만큼 광택과 외관 코팅도 많이 벗겨졌고 무엇보다 썬팅이 간절한 차량입니다. 더운 여름에 차의 앞자리에 타기가 겁날 정도로 썬팅의 효과가 사-, 사라진 지 오래랍니다. 두 대의 차 중 사장님이 원하시는 사연 차량이 있다면 컨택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메일 내용은 와, 왔었고, 어, 오늘 금요일이니까 언제 왔죠? 피디님, 저 하여튼 지금 저 기억이 잘 안 나긴 했는데 하여튼 저희 차는 대차는 해드렸고, 일단 썬팅만, 썬팅만 먼저 보니까 썬팅이 전면에 썬팅이 안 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고 첫 후면도 어, 쉽게 얘기하면 남편분이 어, 지금 셀프로 하셨대요. 셀프로 하셨는데 이제 덧 방식으로 했는데 저희가 뭐 필름 차단기 그 테스트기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뭐 거의 뭐 열 차단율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썬팅은 먼저 저희가 필름 제거를 하고 나중에 뭐 요 다음에 영상에 이제 썬팅 시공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래 썬팅만 사모님은 어머니께서는 원하셨는데 차 내관도 아무래도 공구 년식이니까 지금 십삼 년, 십삼 년 정도 지났으니까 차량 내부도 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차량 내부는 실내 클리닝, 에바클리닝 이렇게 진행을 어, 할 것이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좀 뭐 외관도 조금 그렇죠. 십, 십몇 년씩 타고 다녔으니까 실제로는 뭐 일반, 뭐 일반인 뭐 특별한 그런 어떤 차량 관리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외관이, 외관이라는 신경을 별로 솔직히 안 쓰긴 안 씁니다. 그래서 우연찮, 우연찮게 해가지고 또 이제 차를 받고 우리가 보니까 지금 요 보셨다시피 이제 조금 있으면 라이트 복원도 할 건데 헤드라이트도 그냥 완전히 그냥 뿌옇게 돼 있더라고. 그냥 항변이 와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왕에 저희가 좋은 일 하는 거 헤드라이트까지 복원을 하는 거로 해서 총, 어, 시공이 들어가는 거는 썬팅, 실내 클리닝, 에바클리닝, 카울 클리닝, 그리고 헤드라이트 복원, 외부는 광택 유리막을 하기에는 저희도 시간상 너무 좀 그래서 디테일링 세차 후에 세미 광택 정도 수준만 하고 어 그냥 코팅제 올리고 전면 유리 발수, 유막 제거하고 유리 발수 코팅 이렇게 진행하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작업 영상을 쭉 보시고 일 부, 이 부로 아마 나누어서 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작업 일 부 작업 영상 보시고 저는 이 부에서 어, 시공, 모든 시공을 끝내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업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이제 시트 다 뜯었고, 각종 실내 클리닝 할 때 그 필요한 요런 sun visor, 뭐 손잡이 이런 거 싹 다 탈거했고, 아래쪽에 보면 저 사이드 스커트 요 밑에도 오염이 되게 많거든요. 요런 부분도 다 클리닝 할 때 깨끗하게 해야 돼서, 요 정도면 실내 쪽 저 하체나 분리할 거는 분리 다 했고, 조금 있으면 작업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시트 분해를 해보니까 이쪽으로 보세요. 그죠? 요거는 요 차량 맡기신 분한테 <laughs> 돌려드릴 거예요. 한 천 원? 천 원 조금 넘네. 어쨌든 요렇게 분해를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클리닝 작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세균 측정 해볼 거예요. 이거 뭐 퍼포먼스 여전히 말, 말이 많은데, 그래도 뭐 세균은 어차피 눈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이제 구간을 정해서 확인을 해볼 거예요. 뭐 제일 오염도가 많은 데가 요런 쪽, 요런 기어, 기어 박스 쪽, 네. 그리고 여기 쪽, 이렇게 일단 오염도, 오염도하고 상관없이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세균은 눈에 안 보여서 일단은 제일 정확하니까.
칠천육백이십육 정도 지금 나오네. 네 군데 정도 했으니까 이 정도면 조금 막 심하다기보다는 보통 한 천오백 미터로가 떨어져야 좀 안전한 지수니까, 요거를 이제 뭐 우리가 클리닝하고 살균하고 해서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또 네 군데 똑같이 채취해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지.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이제 실내 클리닝이 싹 다 끝났고 에바까지 끝났고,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거 살균까지 다 끝나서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 세균이 죽었는지. 세균 지수가 안 내려가면은 또 살균제를 새로 뿌려서 또 해봐야 돼서. 와우! 오케이. 이거는 뭐 속일 수가 없어서 일단 한번 보고 지수가 좀 떨어졌으면은 여기서 스톱이고, 안 되면 또 살균제를 또 해가지고 또, 또 해야 돼서 봐볼게요. 얼마나 나오는가. 삼천백십삼이니까 원래는 조금 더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아까 비하면은 아까 칠천? 칠천 얼마였지? 음, 마무리.